이거 연운 사자마자 바로 우리 팀한테 써야지 연운 스택 쌓이거든요. 오늘 알려드릴 게 요번에 신파자 버프돼서 세나가 단식으로 못 쓰는 분들도 상당히 많잖아요. 제가 하면서 조금 알려드릴 겁니다. 연운 세 개 쌓으시고 집 가시는 게 나을 거예요. 한 번 더 쌓고 집 가도 되는데 좀 늦어가지고 파밍하는 세나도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, 파밍하는 세나는 근데 크라켄 구인수 가기에는 너무 오래 걸리기도 하고, 근데 요번에 세나가 이십 스택 쌓일 때 사거리가 오가 너프됐어요. 나머지 부분이 증가가 됐는데 그 부분은 또 편집자가 띄워줄 건데요. 여러분들 혼자 파밍하는 세나는 신파자가 더 안전하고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마나문의 신파자 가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근데 웬만하면 못 이기는데, 원래 못 이기는데 나는 바드가 따닥할 줄 알았는데 그 따닥하는 게 있어가지고 Q가 파밍을 합시다. 연은 스택은 천천히 쌓을게요. 근데 단식이 아니라 이 세나의 단점은 스택 쌓기가 좀 어려워요. 단식이 좋은 점이 스택 쌓기가 쉽고 돈을 빨리빨리 번다는 점인데 스택 쌓기가 좀 어렵다는 점. 연운을 사면 좋은 게 또 스택이 야무지게 쌓여요. 아 맞아, 여기서 땅훈이 신파자 할 때 착취가 좋지 않아 이런 말을 하시는데, 착취가 생각보다 터트리기가 조금 어렵기도 하고, 아니 어렵진 않은데 좀 껄끄러워요. 저런 조합, poking 조합 나오거나 서포터가 잘해야지 옆에 있는 원딜이 터트릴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차라리 빙결 들고 스택을 좀 더 쌓는 게 어떤가 싶기도 해서, 개인적으로는 저는 착취를 어제 들어보기도 했지만 빙결을 더 추천드립니다. 착취 들으셔도 상관없는데 그냥 저는 빙결 추천. 빙결이 이런 부분에서 방금처럼 Q 맞추고 상대방 느려지면 쾌속 조건으로 붙어가지고 스택 쌓기가 조금 더 수월하기 때문에 제가 경험을 해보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히, 서포터한테 힐 줘도 상관없는 게 연운이라 스택 쌓이고 아주 개꿀입니다. 아 근데 저도 진짜 오랜만에 단식 안하고 이렇게 해보는데 새롭네요. 그럼 땅우님 단식 안하는 세나는 티어가 얼마나 정도 높을까요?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개인적 생각은요, 다이아 아래로는 그냥 써도 상관없는 없을 정도? 일 티어까지는 아닌데 그냥 이 티어 정도? 오피 점 지지 보면 단식 세나는 일 티어인데 그냥 세나는 사 티어라고 나와있더라고요. 보시면 미니언 파밍할 때 안 나오죠? 오 스택밖에 안 되네. 이제, 이제는 좀 견제를 해볼게요. 오 아파라. 역시 카이사 형님 좀 아프지 않나. 아 왜 관문 안 열어줘? 야, 니 살 때만 여냐? 치사한. 최대한 상대방 치면서 해볼게요.
평화가 함께.
방금은 좀 앞무빙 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앞무빙 해야지 만트라 Q 피할 수 있어서
흔들리지 말아요.
어쩔 수 없었어요 방금은. 그다음 세나는 라인전 싸우는 것보다 이렇게 스택 쌓으면서 천천히 긁어먹는 느낌으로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. 절대로 길게 싸우면 안 돼요. 이 정도 무난한데 원래 세나 카운터가 저런 카르마 같은 poking류거든요. 이 정도면 아주 무난하네. 세나 원딜은 단식 아닐 때 한 십오 분에 사십만 쌓아도 진짜 많이 쌓은 거긴 한데 이십만 빨리 쌓, 쌓읍시다. 이십만 쌓아도 좀 편해져서.
집중하세요. 사 엘사 티리비.
와, 나 진짜 서운해서 못 살겠다 정말로.
평화가
아, 이거는 죽기 싫었는데 그냥 달려오니까 죽어야 되네. 옆에 커버가 안 되니까.
흔들리지 말아요.
아니야, 근데 이거는 바드 탓할 것보다는 내가 그냥 거리를 주면 안 되는데 카르마한테 알면서도 준 나의 잘못이다.
사 엘사 티리.
어, 제발 형, 제발 살아줘.
집중하세요. 흔들리지 말아요.
오, 다행이다. 진짜로 인생 살맛 나네. 이게 신파자 세나가 초반에 겁나 약해가지고 구인수 세나 하시, 하다가 하면요 많이 당황스러우실 겁니다. 생각보다 많이 약하거든요. 단식도 아니라서 초반에 딜도 안 나와서 어떤 느낌으로 게임해야 되냐면 막말로다가 카사딘 느낌으로 게임을 해야 돼가지고 그냥 원딜로 따지면 이즈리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즈리얼처럼 천천히 크는 느낌으로. 진짜 딜 안 나와요. 그냥 신파자 나오고 어느 정도 스택 쌓여야 딜 나오는 캐릭터라서 엄청 안 나와. 엄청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궁을 왜 써?
삶의 마지막을 음미해라. 가엔나 키리비. 어? 집중하세요. 가엔나 키리비.
오.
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디.
개인적으로는 신파자 지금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건데 어제도 느끼긴 했거든요, 솔직히 말하면. 근데 이렇게 탱커 없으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그냥 기존에 있던 템트리 그냥 가도 상관없긴 한데 이렇게 나오면 세거든요 이제는.
라스리안 온.
그 전에가 참 힘드네. 물론 서포터랑 나랑 시너지가 잘 맞지 않은 것도 있겠지만 데미지가 초반에 너무 안 나와. 지금은 그래도 나오긴 할 텐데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고 아, 해야 되나? 이런 생각이 좀 들 수도 있긴 해요. 이런 템트리도 있다는 거 아시면 좋을 듯. 신파자가 그냥 오래 딜하고 안전한 게 있어가지고.
사.
이제는 좀 딜 나올 거예요. 마나문에 나오면서 불클까지 나오면 겁나 세가지고. 저도 좀 생각을 많이 해본 게 여러분들이 안전하면서 딜하기 편한 게 되게 좋다고 생각을 많이 했던, 했었거든요.
사 엘에사 티리
왜냐면 당연히 구인수 크라켄 되게 세잖아요. 신파자는 그래도 체력이 있다 보니까 좀 그래도
가엘라 키리비
방금 내 딜인지 모르겠는데 카밀 딜 아니었던 거? 방금 내 딜 아니야? 근데 신파자 터지면 좀 센 거 같기도 하고. 방금 카밀이 Q 안 썼는데 저 데미지였으니까 그래도 내 딜 아닐까? 한타 때 좀 피할 게 많네. 저거 자크도 생각보다 달라붙는 거 귀찮은데. 개인적으로는 여러가지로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도 있어요.
가엘라
초반만 진짜 딱 초반만 넘기면. 물론 저는 단식일 때는 이걸 안 쓸 것 같거든요. 물론 제가 스크림 하다가 상대팀 원딜 챌린저분이 단식으로도 이걸 쓰는 거예요. 그때도 괜찮았던 걸로 기억나요. 단식은 그래도 괜찮긴 한데 단식을 못하는 상태에서 크라켄 구인수 가기도 애매하고. 근데 진짜 초반만 잘 넘기면, 단식을 하면 초반 넘기기가 쉽거든. 스택이 잘 쌓이고 그래서. 근데 진짜 이 솔랭에서 세나 하실 때는 초반에 잘 넘기셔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초반만 잘 넘기면 되게 안전하고 딜 잘 나오는 템들이라서. 지금도 보면 상대방 이제 카이사 딜 많이 달잖아요.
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디 평화가 함께하시. 라스리안 온디 다시 평화가 함께하시. 흔들리지 말아요.
까비. 여기서 딱 불클 가면 안 좋고 딜 많이 나오는 딱 그 시점 될 듯. 방금 뭐 크라켄이면 조금 더 뭐 카이사한테 딜을 더 해서 잡았을 수도 있는데 신파자라 조금 안전한 것도 있고, 나도 근데 공격적이게 하고 싶고 크라켄 구인수 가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들이 저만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뭘 제가 대단한 것도 아니고 그냥 현실적으로 보면 막 치고 빠지고 이런 게 많이 힘들기도 해서 안전하면서 딜이 나올 수 있는 게 여러분들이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요. 이 템트리가 무조건 좋다 이런 거를 설명, 설명하는 게 절대 아니라 이런 템트리도 괜찮, 괜찮을 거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.
되게 안전하기도 하고 피업되는 것도 상당히 많거든. 육백사십칠이나 되잖아, 지금까지 딜한 거 보면. 이런 거는 실질적으로 쓰기가 편한 거지, 여러분들이 할 때. 근데 색안경 끼고 보면 더 안 좋아. 내가 안 좋았으면 애초에 하지도 않았을 거야. 나오니까 하는 거야. 안 나오면 절대 안 해. 나도 나도 굳이 막 안 좋은 거 알려주고 싶은 사람은 아닌데 한 번에 해볼만 하니까 해, 알려주는 거라서. 불클 가는 이유가 여기서 방어력 감소하는 것도 있고 체력도 되게 많이 올라가고 쿨 타임도 있어서 세나랑 되게 잘 어울리고, 상대방 평타 치면 또 이동, 이동속도 증가해서 세나랑 되게 잘 어울려서 여기서 신파자랑 불클 같이 가는 겁니다. 그래서 한타 때 딜할 때 앞라인 치는데 세나가 진짜 도주기가 진짜 애매하잖아요. 앞에 거 치면서 포지션 잡을 때 살짝 뒤로 더 잡아주세요. 우리 팀 더 뒤로. 너무 앞으로 말고. 이거 한번 살리고, 모데 궁이 있어서 방금 저처럼 잡아주시면 좋아요. 어차피 한 대 한 대씩만 칠 수 있으면 되는 거라서 계속 힐 주시면서 자크 날라오는 거 잘 보세요. 자크가 되게 변수가 많이 커서. 자크 Q 조심 보여지는 거. 이거 방금처럼 좀 탱커한테 딜 많이 들어가서 바로 가자. 우리 너무 많이 살아있다. 궁을 카이사 맞췄으면 풀 안 썼어도 되는데 궁을 못 맞췄다. 궁은 그냥 뭐 예를 들어서 한타 치다갈 때 써주셔도 좋은데 카밀같이 들어가는 캐릭터가 있으면 연계로 써주셔도 좋아요. 방금 카밀이 궁 썼을 때 조금 더 빨리 써줄 거예요. 궁은 그냥 더블유 맞은 애한테 그냥 쏴주시면 어차피 궁은 다 방어막 묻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쏴주시면 되게 좋고요. 네. 여기 봐주자. 봐줄만 한 것 같은데. 아, 나 와드 있으면 진짜 좋은데. 여기 후회템은 그냥 뭘 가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뭐 세나 자체가 구인수 잘 맞아서 구인수 가도 상관없어요. 아니면 연사포 가셔도 상관없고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앞에 있는데 어디 있니?
흔들리지
이게 좀 비교를 나중에 해봐야 될 것 같아. 이게 신성한 파괴자가 지금 천오백 들어갔잖아. 체력 팔백에다가. 근데 이게 크라켄일 때 데미지도 나오거든요. 크라켄으로 입힌 데미지가. 그게 얼마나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은데? 볼 수 있으려나? 크리 안 터지지. 크라켄은 구인수를 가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 테를 탔는데? 근데 여러분들이 제 생각에는 이렇게 말해줘도 크라켄이 어 좋으신 분은 계속 크라켄 가셔도 되긴 해요.
흔들리지 마라. 가엔나
당연히 크라켄이 딜 센 거는 누구나 아는 사실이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흔들리지 마라. 가엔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집중하세요.
그냥 안정적인 거 좋아하면 신파자 가도 될 것 같아. 방어구가 관통력도 달려있어서 Q에 방감 붙어있으면 흡혈량도 좀 늘, 늘어나는 걸로 아는데, 신파자랑 크라켄이랑 당, 장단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. 아 근데 다시 생각해도 단식은 크라켄이 좋고 솔랭은 신파자가 좋은 것 같아. 왜냐면 어차피 잠시만요. 이게 어차피 솔랭에서 파밍해서 초반에 단식 아니라 세나 별로 안 셀 거면 차라리 컨셉 잡고 후반 간다는 마인드로 신파자가 나은 것 같아. 뭔가 내가 크라켄 템트리를 가고 있어도 데미지는 조금 차이밖에 안 나니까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딜 넣은 것 좀 봐요. 이천이백오십칠? 그리고 이만 오천구백? 근데 이거는 의미 없고, 잠시만.